아, 이거 뭐야, 너무 섹시해. 짧아 보이고 더 못생겨 보이고 어, 실제로 보면 대가리가 더 커. 이 새끼 안 올렸어 아직도. 아, 으같이 나와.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라디오 사이즈 한번 해보려고. 고민들은 많이 올라왔는데 내가 다 다뤄주지 못하는 점 미안하다. 가장 최근에 올라왔던 자존감에 관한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보자. 이거는 누구나 하는 고민 같아. 나도 성장기 때 많이 했었고 솔직히 지금도 하고 있는 고민이기도 하고, 자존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Fit the size.
자존감이 너무 떨어집니다. 이재문이 올려줬네, 유월 오일에. 제가 글이나 댓글은 많이 써도 실제로 데일리 룩을 올린 적은 없네요. 그도 그럴 게 만족을 못합니다. 입어도 입어도 못 입은 것 같고 찍어도 찍어도 셀카는 못생긴 것 같아요. 이런 사진을 올려도 힘내세요 소리만 들을 것 같고, 키가 백칠십육이어도 상체만 길어 백육십만도 못한 느낌이고, 운동도 꽤 했는데 멸치인 것 같고, 암튼 인터넷에 올리는 여러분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잘 입고 싶어서가 아닌 단지 새로운 옷을 사면 기분이 좋아서 사던 옷들도 차라리 투자라도 안 했다면 옷을 못 입는 것도 투자를 안 해서겠지라는 생각에 이제 패션에 돈 쓰기도 점점 싫어지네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차라리 옷에 관심이라도 없었으면은 아, 나 돈 안 써서 못 입는 거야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옷에 돈도 쓰는데 자기가 멋져 보이지가 않는 거야. 지금 내가 카페 데일리로 올려주는 친구들 룩 소개해주는데 그런 사람들 왜 되게 멋있고 괜찮은 사람들만 올라오냐 이런 댓글도 많이 보거든. 내가 봤을 때 그 사람들이 모두 멋있고 괜찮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사진상으로만 그럴 수도 있거든. 근데 그거를 비꼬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 이 새끼 사진빨이야. 사진만 이렇게 사기치네. 실제로 보면은 별거 없어. 막 요런 사람들도 있을 거야. 근데 그런 거를 욕할 필요가 없어. 그 사람은 사진을 찍고 올리면서 만족감을 얻고 자존감이 높아져. 너가 자존감이 되게 떨어진다고 했는데 내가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얘기해줄게. 아, 이거 뭐야, 너무 섹시해. 어. 내가 현실적으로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해줄게. 자존감을 올리는 부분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 외모를 꾸민다던가, 아니면 내면을 가꾼다던가, 아니면은 경제적으로 너가 성공을 했을 때, 그럴 때 이제 자존감이 확 올라가지. 나 같은 경우는 자존감이 그렇게 높은 타입은 아니야. 아닌 척하면서 상처 많이 받는 타입이거든. 근데 나는 좀 외적으로 자존감을 높이려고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 타투 같은 것도 하면은 자신감이 붙어. 막 길거리에 요새 타투하는 사람 되게 많지. 그런 사람들 보면은 자신감이 있다고 하나같이 자신감을 높여주는 좋은 장치인 것 같아, 타투가. 타투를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많은데 난 딱히 안 좋은 것도 없어. 왜 안 좋아 타투가? 타투하면 왜 안 돼요? 사람들이 쳐다봐서요? 꼰대 같은 마인드로 어른 되면 후회한다? 후회 절대 안 해. 물론 구린 거 하고 싸게 하고 이상하게 하면 후회를 하겠지만 나는 타투 권장해. 후회 안 해. 타투는 자존감을 올려주는데 굉장히 좋은 장치다 진짜. 그리고 패션. 야, 연예인들 막 얼굴 잘생기고 이런 사람들 실제 사복 패션 보잖아? 별거 없어. 왜냐? 삶의 질이 높아. 원래 잘생겨가지고 뭐 그냥 뭐 부족한 게 없는 거야. 근데 얼굴이나 콤플렉스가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를 신경 쓰기 때문에 패션으로 좀 시선을 분산시키기 위해 옷에 신경을 많이 쓰지. 옛날에 무한도전에 나왔던 노홍철 씨가 또 그랬어. 나 닮았다고 애들이 많이 하는데 하여튼 그 도 얼굴이 크고 이러니까 다른 데 시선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패션에 관심을 갖게 됐다고 하더라고. 패션에 관심 가지면 자존감이 높아져. 근데 너가 지금 옷을 입어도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카페에 올라오는 사람들 데일리 룩을 보면은 오히려 자존감이 조금 떨어지고 왜 이렇게 멋있는 사람들만 있지? 되게 부럽고 그런 감정이 들잖아. 너는 일단 마음적으로 되게 건강한 사람이다. 그 사람들을 보고 시기와 질투를 느끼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부러워하고 너의 고칠 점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잖아. 하여튼 뭐 너의 자존감을 올려줄 수 있는 거 가장 빠른 거는 외면. 그 다음에 삼십 대가 넘어서 너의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거는 외모가 아니야. 그때는 경제력이다. 너가 얼마나 부를 갖추고 있고 혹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더라도 너의 비전은 어떤 거고 너가 어떤 야망을 가졌는지가 굉장히 중요해. 그게 너의 자존감과 직결이 된다고. 그리고 키가 백칠십육인데 다리가 너무 짧고 상체가 너무 길어서 백육십만도 못하다? 야, 세상 사람들 다리 긴 사람들 진짜 별로 없어. 나도 다리 짧아. 근데 너 내 영상 보거나 내 스타일링 코디 보면서 다리 짧다고 느낀 적 한 번이라도 있냐? 난 다리는 절대 포토샵을 하질 않거든? 밑에서 찍고 다리 길어 보이게 찍는 방법이 다 있어. 실제로 보면 대가리가 더 커. 대가리 작게 나오게 찍는 거야. 내 카페에 데일리 룩 올려주는 친구들도 포토샵을 다 조금씩이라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런 거를 부끄럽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사진은 원래 일상의 쓰리디인 나보다 못 나와. 이상해. 너 연예인들 티비에선 진짜 별 볼 일 없는 연예인들 실제로 보면 굉장히 잘생기고 예쁜 거 모르지? 나 압구정 로데오 쪽으로 회사를 다녔을 때 연예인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 실물 보고 깜짝 놀란 연예인들 되게 많아. 그런 의미에서 셀카 한번 찍어볼까? 아, 으같이 나와. 그냥 뭐 이삼백 장 찍어가지고 한 장 건지는 거야. 다들 인터넷에 올라오는 것들 보면은 그 정도 노력은 기본으로 깔아줘야 된다. 옷은 입어도 입어도 못 입은 것 같다고 느낄 때는 그냥 가장 무난하게 코디를 해라. 청바지에 흰 티 요런 거 있지. 아니면은 너의 체형을 좀 가릴 수 있는 스타일링 많아. 형이 추천했던 것들도 한번 봐봐. 체형을 가릴 수 있는 와이드한 팬츠 요런 거. 그냥 여름에 뭐 없어. 와이드한 팬츠에다가 무채 색깔 티셔츠 하나 입어주면 끝이야. 거기다 팔찌 몇 개 해주고 그러면 끝이라고. 나머지는 너의 풍채, 무드로 끌고 가면 되는 거거든. 신발은 좀 괜찮은 걸로 사주고 거기다가 조금 더 부족하다고 느끼면 모자 써주면 끝이고. 뭐 패션 유튜버? 별거 없어. 나도 내가 옷을 으떼게 잘 입는다고 생각은 안 해. 그냥 내가 너희들보다 나은 거는 조금 더 아가리가 살아있다는 점. 어. 그리고 나도 너희들한테 소개할 때 내가 알고는 있어도 항상 공부를 하고 소개해주는 편이야. 당연히 그래야지. 나도 이제 나이가 서른이 넘었는데 여차했다가는 그냥 아재 되는 거야. 난 항상 오빠이고 형이고 싶다고. 음. 그리고 얘가 남준에 큰맘 먹고 데일리 룩 올린다고 했는데 올렸는지 한번 볼게. 이 새끼 안 올렸어 아직도. 근데 내 카페에서 진짜 활동은 많이 해주는 친구야. 사진 올려. 뭐 생일이라고? 어, 슈프림 이런 것도 사네. 야, 돈을 확실히 투자하긴 한다. 그래, 이런 거라도 안 샀으면 억울하지라도 안 타는 게 이 친구의 의견이야. 그럼 이 친구한테 우리 또 피터팬들이 어떻게 따뜻한 댓글을 달아줬는지 한번 보자. 형아 심슨 응원할게요. 페알못 일 장 비율 사기를 치신다면 됩니다. 얼굴은 자르시면 비율 up.
맞아. 그래서 내가 코디할 때 얼굴 많이 잘라. 요게 좀 아는 사람이야. 요런 것도 한번 참고로 해봐. 일단 스타일이 너 만족스럽게 된다면은 그 다음부터 얼굴까지 보면 돼. 어. 이호준, 자신감 오라이. 뉴발이 좋아. 자존감이라는 게 참 사람을 못살게 구는 것 같아요. 저도 참 몇 년 동안 힘들었었어요. 우리 같이 힘내요. 이 뉴발이 좋아라는 친구도 아직 뭐 자존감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나봐. 와이 이십 엔. 평소 입는 스타일이 깔끔 남친 룩이면 미디가 좀 긴 바지를 사셔서 넣입하시고 스트리트로 입으시면 그냥 오버핏으로 덮으시면 커버 가능합니다. 응원합니다. 이게 내가 아까 한 말이잖아. 그냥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스타일을 해야 돼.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입는 게 아니라 너에게 맞는 스타일을 너가 좋아하게 돼야 돼. 입다 보면 좋아하게 돼. 거기에 맞춰서 옷을 입으면은 체형에 관련된 거는 충분히 커버가 될 거야. 쉣. 그냥 상의를 길게 입어서 짧게 연출한 것처럼. 약간 이것도 괜찮지? 무심하게 나 다리 길이에 신경 안 쓴다 하면서 누구나 상의를 길게 입으면 다리가 짧아 보이잖아. 그런 걸 굳이 커버하지 않고 그냥 입는 거지. 나 원래 다리 긴데 그런 거 신경 안 써. 왜냐면 원래 다리가 기니까 다리 짧아 보여도 상관없어. 약간 요런 마인드 있지? 마코토. 당당하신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다 좋게 봐주실 것 같아요. 너무 기죽지 마세요. 사람들마다 다 콤플렉스가 있기 마련인데 그걸 콤플렉스라고 생각하지 않고 개성이라고 생각한다면 멋있는 매력 포인트가 되는 것 같네요. 야, 이 새끼 멋있다. 요게 정답이야. 내가 봤을 때는 아, 엄청 깔끔하고 괜찮게 진심으로 고민에 답변을 해줬네. 동석대장. 자존감이라는 게 정말 갑자기 올랐다가 내려가는 롤러코스터인 것 같아요. 우리 작성자분께서는 잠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일만 남은 것 같네요. 그래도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 멋있네요. 응원합니다. 그래, 너는 정체되지 않은 거야. 나아가고 있는 거라고. 누구나 자존감에 대한 고민을 합니다. 예. 나도 뭐 자존감이 그리 높지는 않아 진짜. 그리고 너무 자존감을 외모에서만 찾지 말고 내면에서도 좀 찾아봐. 여자들이 남자 잘생기고 못생기고 키 작고 크고를 떠나서 자존감이 없는, 자신감이 없는 남자들 보면은 매력이 반감된다 진짜. 아무것도 쥐뿔도 없어도 자존감 높고 막 이렇게 막 하면은 뭔가 있어 보여. 사람이 뭔가 끌리게 돼. 다른 점을 느껴. 어, 이 사람 다른 남자들과 좀 다르다, 뭐 그렇게 느낄 수가 있단 말이야. 진짜로 자존감 정말 중요해. 여자들한테 이상형 물어봐가지고 자존감이 높은 남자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들은 없어도 그 자존감 때문에 정이 뚝 떨어지는 경우가 생긴다고. 왜냐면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자격지심도 생겨버리거든. 자격지심이 최악이야. 자격지심 큰 사람들 만나면 상대하기가 싫거든. 근데 넌 아직 자격지심까지 넘어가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 그 정도면은 자존감 충분히 회복할 수가 있다. 그리고 그것도 중요해. 너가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이나 모델이랑 다른 사람이라는 걸 인지를 해야 돼. 다른 종족이라고 생각해. 나는 진짜 모델이나 연예인들 봤을 때 자존감이 굉장히 떨어졌어. 유명하지 않은 모델들도 괜찮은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있다 보면 내 대가리는 더 커 보이고 나는 백팔십삼인데도 짧아 보이고 더 못생겨 보이고 그런 시기가 있었단 말이야 나도. 근데 인정을 해버렸어. 다른 종족이다. 너는 잘생기고 괜찮은 사람이지만 나는 간지 오라이로 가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가 생겨가지고 좀 이렇게 수염도 길러보고 타투도 더 막 이렇게 많이 하고 여름 되면 태닝도 으떼게 해요. 옷은 관심이 있었지만 더 멋지게 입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냥 매력으로 승부를 하는 거지. 음. 매력이 중요하다. 매력. 매력이 없으면 사람을 못 사귀어요. 너는 내가 봤을 때 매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구만. 어. 마인드도 건강하고 용기를 내자. 빨리 데일리 룩 올려줘봐. 한번 보게 형이. 알았지? 건강하자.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